온라인 건물주에 관련된 글과 영상들을 제가 살펴보니까 99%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더라고요. 일단은 제가 찾아본 거는 100% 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였고요. 그런데 제가 이제 못 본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99%라고 표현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런 온라인 건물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의 글과 영상들을 보니까 그분들은 전부 그런 마케팅 온라인에 관련돼서 교육과 컨설팅을 하는 사람들이었고요. 그분들의 이야기를 쭉 들어보고서 드는 생각이, 아, 이분들은 절대로 건물을 소유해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다. 그리고 이분들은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마케팅 교육 컨설팅이 첫 사업이다. 그 외에 다른 사업은 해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은, 아, 이 사람들은 그냥 좀 사기를 치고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은 네이버 카페를 한다든지 블로그를 한다든지 아니면 온라인으로 특정 상품을 소싱해서 이런 일을 해서 어느 정도 처음에는 좀 힘들어도 자리를 잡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편안하게 자동으로 월세가 따박따박 들어온다, 이런 이야기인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자리 잡으면은 가만히 있어도 따박따박 월세처럼 수익 절대 안 들어오고요. 자리를 잡아가면 갈수록 할 일은 더 많아집니다. 무슨 <laughs> 그렇게 사업을 만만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자동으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은 일을 안 해도 되는 건 맞아요. 짧은 기간 동안 몇 달 정도는 일을 안 해도 돼요. 근데 일을 안 하면은 점점 가면 갈수록 그 사업은 매출이 줄어들고 수익도 줄어드는 게 당연하죠. 차라리 편의점 점주가 더 건물주에 가까워요. 편의점 목 좋은데 하나 얻어가지고 풀 알바로 돌리는 게 그게 더 하는 일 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가고 그거는 장기간도 가능해요. 그쪽 건물주가 나가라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지역 상권이 바뀐다든지 이런 일만 없으면은 몇 년 동안도 편안하게 따박따박 월세처럼 받아갈 수 있죠. 그게 훨씬 더, 근데 그걸 가지고 건물주라고 표현하지 않잖아요.
근데 오히려 그 온라인으로 그렇게 뭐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보다 차라리 편의점 점주가 훨씬 더 온라인 건물주에 가깝죠. 특히 이제 네이버 카페를 온라인 건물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네이버 카페 이야기를 많이 해요. 저도 네이버 카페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사람이고 네이버 카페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. 노력 대비 좀 성과를 좀 많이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네이버 카페를 아무리 키워도 건물주랑은 절대 비교가 안 되죠. 물론 뭐 중고나라든지 레몬테라스라든지 이 정도 규모로 키우면은 그거는 대단하죠. 근데 건물주다 말이 안 되죠. 그렇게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할 일은 점점 더 많아집니다. 어느 정도 자리 잡으면은 뭐 편안하게 절대 아니고요. 점점 갈수록 하는 일이 많아져요. 뭐 이런 거는 있어요. 처음에는 내가 이제 미숙해서 뭐 짜잘한 거 하나 처리하는데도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들고 이랬지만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이제 능숙해지면은 그런 것들은 쉽게 처리를 할 수 있다. 이 정도는 있어도 뭐 월세처럼 따박따박 말도 안 됩니다. 절대로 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허황된 소리에 절대 속지 마시고요. 뭐 권리소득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 제가 또 이해는 하지만 무슨 그걸 가지고 온라인 건물주, 뭐 온라인 건물주라고 표현을 하려면은 그래도 이제 독자적인 시스템을 구축한 뭐 플랫폼이라든지 독립 웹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다면은 그거는 뭐 온라인 건물주라고 표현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실제로 제가 운영하는 사이트가 이제 거의 건물주에 가까워요. 저는 그 사이트 접속을 한 달에 한 번 할까 말까, 몇 달에 한 번 접속하거든요. 그 정도로 풀 오토로 돌아가고 있고, 타 플랫폼에 이제서 뭐 기생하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독립 사이트로 내 플랫폼을 내가 독립적으로 운영하고 있어요. 어떤 사이트냐면 이제 CPA 광고 플랫폼인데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광고를 하고 싶어하는 광고주하고 소셜 미디어를 활용해서 이제 광고를 하고 있는 마케터. 이 마케터는 자기가 이제 광고할 만한 그런 아이템이 필요하잖아요. 그리고 광고주는 자기 사업체를 홍보해줄 마케터가 필요하고, 이 두 사람을 연결해주는 플랫폼이에요. 거기서 일정 수수료를 먹고 있거든요. 뭐 이 정도는 돼야지 뭐 온라인 건물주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지. 뭐 네이버 카페, 뭐 블로그, 아니면 뭐 쿠팡에서 어떤 내가 소싱한 상품을 판다든지 뭐 이런 걸 가지고서 어떻게 <laughs> 온라인 건물주라고 표현을 하는지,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.
그리고 건물주도 그렇게 편하지 않아요. 뭐 저 같은 경우 이제 올 여름에도 세 번을 이제 뭐 비 샌다는 얘기 듣고선 가서 직접 이제 그 방수 업체를 불러도 되긴 하지만 방수 업체 부르면은 뭐 싸게 해봤자 500만 원이고 비싸면은 이제 1,000만 원 이상 가죠. 물론 이제 부분 방수는 좀 다르긴 하지만 만약에 옥상 전체를 한다고 하면은 싸게 해봤자 500만 원, 비싸면은 이제 1,000만 원 넘게 가죠. 근데 돈이 아깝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직접 방수했어요. 이틀 동안. 친구 불러가지고 술 사다 먹이면서 그렇게 해서 뭐 어느 정도 걸렸지? 한 200만 원 조금 넘게 들은 것 같아요. 뭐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될 일이 많습니다. 뭐 사람들은 이제 건물주가 되게 편한 줄 아는데 물론 직장 다니거나 사업하는 것보다는 편하긴 편하죠. 그런데 건물주들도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아요. 일단 어떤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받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100억짜리 건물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면은 100억이 이제 그 이자 소득이 있잖아요. 은행에 뭐 적금을 넣는다든지 아니면 뭐 내가 이제 뭐 오피스텔을 돌린다든지 뭐 이랬을 때 보통 1억에 40에서 50 정도 수익률을 이제 생각하거든요. 그럼 100억이면은 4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 한 달에 나와야 돼요. 그런데 그렇게 만약에 안 나오면은 그거는 이제 마이너스 나는 거거든요. 굉장히 이제 스트레스를 받죠. 특히 작년부터 건물주들이 굉장히 힘들어요. 저도 그 이제 순수 대출 없이 자기 돈으로 이렇게 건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. 대부분 뭐 아무리 못해도 3, 40% 이상은 대출을 끼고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50% 이상 대출이 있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50% 이상 대출이 있는 사람들은 작년에 진짜 파산하는 사람들 많았습니다. 대출 이자가 임대 소득을 뛰어넘었거든요, 작년에. 저도 작년에는 꽤 힘들었었고 지금은 이제 좀 나아졌지만 뭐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은 내가 가지고 굴리는 돈이 몇백억인데 그러면은 내가 이제 기대하는 그 수익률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수익률이 안 나오면 굉장히 엄청난 스트레스예요. 그거를 그 정도 돈을 안 가져와 본 사람은 뭐 배부른 소리 한다라고 생각하겠지만 뭐 배부른 소리가 맞아요. 당연히 내가 배가 부른데 배부른 소리를 하는 거지. 배고픈 소리 할 수 없잖아요. 내가 이제 가진 게 있으면 그만한 혜택을 누리는 게 이제 당연한 건데 내가 가진 게 있고선 혜택을 누리지 못하면은 굉장히 스트레스입니다.
그래서 얘기가 좀 샜는데요. 온라인 건물주 그렇게 쉬운 게 아니고요. 온라인 건물주를 구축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방식으로 온라인 건물주가 되는 것은 절대 불가능하다. 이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의 핵심입니다.